센치만을 통해 유쾌한 시너지를 보여준 빅나티와 10cm. 올해 listener들이 선호한 최고의 콜라보레이션 수상작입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10cm 권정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빅나티입니다. 반갑습니다.
천재 작곡가 서동현 씨와 그리고 이제 우리 회사 같은 하이어 뮤직 여러분들과 <laughs> 빅나티의 팬덤 빛나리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렇게 된 이상 내년에도 이 상을 빅나티와 함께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매직 스트로베리 사운드 그리고 우리 정열이 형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열이 형이 부탁하면 언제든 저희의 새로운 노래 나올 준비 됐으니까요. 그리고 그 노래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면 형 혼자 또 번지 점프를 한다고 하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